중독자들은 관계가 안 되어져요. 왜? 감정이 죽어있기 때문에. 생각, 감정. 그쵸? 감정이 막 오고 가요? 뭐 벽창호랑 얘기하는 것 같죠? 뭐 말하면 벽하고 얘기하는 것 같죠? 그렇게 되어져요. 근데 올라오는 게 뭐냐? 분노 감정만 강하게 올라와. 아니면 슬프거나. 그쵸? 그런 감정만 살아나 있는 거죠. 그래서 중독자는 결론은 분노 중독이에요. 어떤 중독이든지 간에. 근본으로 분노가 깔려 있어요. 분노가. 그러니까 감정 표현하면 뭐나 이런 것만 올라오죠. 대화가 잘 안 되어져요. 감정이, 우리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되어져요. 뭐 나무 토막하고 얘기하는 거 같고 그래요. 동물하고 얘기하는 거 같고. 동물도 의사소 이러는 건 마찬가지예요. 네, 사람 관계를 그렇게 한다 이 얘기예요. <laughs> 먹고 마시고 자고. 뭐 완전 짐승 아니에요 이거? 사람이라 말할 수 없죠? 예. 이제 사람은 의식이 깨어나고 이 가치관이 다르고 이 생각 사상이 다른 게 이게 사람이죠. 근데 그런 얘기는 한 번도 나눈 적이 없어. 부부끼리. 너는 목적이 뭐냐? 너는 뭘 좋아하냐? 너는 뭐 때문에 사냐? 너는 이런 나눈 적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부부야. 동물만도 못하죠. 벽하고 산다니까. 애들이 맨날 그런 것만 보고 자란 거야. 애들도 어때? 똑같겠지. <laughs> 결혼하면 뻔하겠지. 불행이에요. 그냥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